자, 우리 지난 8월 동안 뭐 배웠어요? 뭐 배웠어요? 십계명에 대해서 배웠죠. 자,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의 요약본이라고 했어요. 자, 성경에 나와 있는 율법 몇 개인지, 네, 613개입니다. 그 중에 명령, 그러니까 무엇을 하라는 말씀이 248개. 그리고 하지 말라는 금지 율법이 365개가 있어요. 자, 이 613개의 율법을 우리가 다 지킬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근데 하나님의 창조로 지어진 첫 번째 인간 아담은 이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있었어요. 근데 아담이 왜 그 죄를 범하게 됐을까요? 어떠한 일을 계기로? 죄가 들어옴으로. 아담으로 시작된 그 죄로 인해서 인간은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게 된 거예요. 죄로 인해서 우리가 어떠한 상태가 되었길래? 죄로 인해서 우리가 어떠한 상태에 이르렀어요? 우리 다 배운 건데? <laughs> 우리 다 배운 건데요. 어떠한 상태가 되었길래? 전적으로 타락한 상태가 되었기. 그리고 죄와 비참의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자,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역으로 질문을 한번 던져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율법을 지키지 못할 걸 알고 계셨어요. 그럼 왜 주셨을까? 이 율법을 왜 주셨을까? 그런 하나님이 솔직히 이해가 되지는 않죠. 못할 걸 알면서 왜 주셨을까? 도대체 율법이 어떠한 역할을 하길래 우리에게 주셨는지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우리 소요리 문답 82문 한번 봅시다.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읽어주세요. 네. <laughs> 우리 인간의 현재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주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왜? 아까도 얘기했듯이 죄로 인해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간다고 해요? 마지막에 생각, 말, 행동, 날마다 날마다 계명을 어기며 살아간다고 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본문 18절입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인들이 어느 정도는 그래도 순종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완전한 전체 모든 것을 지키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도 알겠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도 노력은 하는데 우리의 현실의 삶을 보면 날마다 죄를 짓고 살아간다는 것. 그래서 낙심하거나 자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옛날에 그랬어요. 끊어내지 못하는 죄 때문에 나는 이것밖에 안 돼. 또 못 지키겠지. 또 넘어지겠지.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결단도 하고 하는데 또 넘어지는 저의 모습을 보면서 왜 나는 변하지 않을까 하는 답답함을 많이 느꼈었죠. 왜 그럴까요? 우리는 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고는 배웠어요. 그럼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근데 왜? 왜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갈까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아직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택함받은 구원받은 자녀들이지만 우리의 삶을 보면 여전히 아까 소요리 문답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날마다 죄를 지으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안 된다고 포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아까 우리가 던진 그 질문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완전히 지키지도 못하는 율법을 왜 주셨냐고 질문을 했었어요.
하나님께서 무턱대고 아무 이유 없이 주지는 않았을 거잖아요. 율법이 그래도 우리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니까 주셨겠죠? 우리가 포기해버리고 자책의 상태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율법을 통한 진짜 마음을 우리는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뒤에서 계속해서 얘기하시는데 나는 혼자서 이것밖에 안 돼 하면서 자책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여기에 있어서 실패한다고 해도 또 죄에 넘어진다고 해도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없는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배워야 하냐면 자책하는 게 아니라 그런 우리를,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과 은혜를 주시고 계시다는 것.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없었다면 나는 구원받을 수 없었겠구나. 이거를 깨닫는 것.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배워가는 것. 자, 그렇다면 율법이 주는 첫 번째 역할 한번 봅시다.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깨닫게 해줍니다. 자, 오늘 소요리 문답하고 하이델베르크 요리 문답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 115문 한번 봅시다. 자, 거기서도 우리가 했던 질문을 똑같이 해요. 이 세상에서는 아무도 십계명을 완전히 지킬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엄격하게 십계명을 설교하게 하십니까? 자, 거기에 대한 답을 첫 번째 답입니다. 평생토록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더욱더 알게 되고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사죄와 의로움을 더욱더 간절히 추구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율법의 첫 번째 역할은 우리가 하는 행동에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타락한 상태에서는 우리가 했던 행동들이 죄인지 모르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당연히 해도 되는 거예요. 나 중심적. 내가 주인이 돼서 살아왔기에 당연했던 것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통해서 죄라는 사실을 배워가는 거예요. 그 역할을 해주게 되는 게 율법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한번 봅시다. 이 세상의 삶을 마치고 목적지에 완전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더욱더 변화되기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하나님께 성령의 은혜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라고 해요. 율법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두 번째는 삶의 지도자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 갈라디아서 3장 24절 한번 봅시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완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킬 수는 없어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율법의 두 번째 역할이에요. 자, 우리가 여행을 갈 때 여기가 처음 가는 길, 처음 와본 곳이다 하면 운전하시는 분들이 뭐 켜요? 내비를 켜죠. 그렇게 내비가 길을 안내해 주듯이 율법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교리를 배우면서 우리의 남은 인생 어떤 과정을 걸어간다고 했어요? 그 구원의 순서 중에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어느 단계에 있어요? 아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laughs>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다고 했어요. 자, 성화가 뭐였어요? 점점 죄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그 과정을 이야기했어요. 자, 우리가 날마다 죄를 짓는다고 했어요. 그럼 우리에게 뭐가 필요해요? 죄를 짓고 나서 무엇을 해요? 회개를 하죠. 자, 요한일서 1장 9절 한번 봅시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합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는 죄에 또 넘어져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그 죄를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 앞에 자백하라고 해요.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고? 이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죄와 계속해서 날마다 싸워가야 해요. 그냥 넘어져서 죄에 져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은 넘어졌어도 내일은 다시 이겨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죠. 자, RPG 게임 해본 친구들 많죠? 메이플 스토리 같은 거. 네. 자, 이제 레벨업을 합니다. 뭐 캐릭터를 잡다 보면, 네, 몬스터를 잡다 보면 레벨업을 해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 가운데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해 가야 하는 것. 이걸 교리에서 점진적 성화라고 합니다. 이 죄를 오늘은 실패했다고 또 나중에 가면 이런 것들을 이겨내는 과정을 계속해서 거쳐나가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자라가듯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신앙으로 따지면 이제 젖먹는 어린 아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의 신앙도 자라가야 하는 거예요. 자, 에베소서 4장 13절 한번 봅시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어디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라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짓고 있는 죄들, 반복적으로 짓는 죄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기도 하고요. 또 결단까지 해야죠. 이게 우리는 오늘도 실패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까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하냐면 아까 우리가 읽었던 소요리문답, 소요리문답이 아니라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15문 두 번째 답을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께 성령의 은혜를 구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져요. 우리의 힘으로 하면 질 수밖에 없어요. 죄에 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라라는 것. 이 죄를 이겨낼 수 있도록 누구한테? 성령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해라라는 것. 우리의 마음에 아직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죄를 생각하게 되고 죄의 말을 하게 되고 죄의 행동까지 하는 거예요. 그런 거에 있어서 그냥 냅두지 말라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서도 뭐라고 하는지 21절에서 23절까지 한번 봅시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말씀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바울이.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이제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됐으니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내 지체 속, 내 육체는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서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라고 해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두 마음, 죄를 짓고 하자 하는 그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는 그 마음이 계속해서 충돌을 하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해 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자, 우리 말씀을 정리합시다. 자, 율법에만 우리가 집중을 하면, 이거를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여기에만 집중을 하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고 우리의 비참한 모습이 계속 보일 거예요. 그런데 이것밖에 안 돼 라고 하면서 자책을 하는 게 아니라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죄인이지만 그런 나를 사랑해 주시고 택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바울도 뭐라고 하냐면 본문 24절 25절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바울도 자신을 향해서 뭐라고 해요? 비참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것을 넘어서 무엇을 바라봐요? 이런 나를 누가 건져내랴? 누가? 하나님. 그것을 생각하는 거예요. 나의 비참함을 보는 게 아니라 이런 나를 사랑으로 건져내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봤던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고백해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러한 은혜에 감사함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성화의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자, 그러면 율법을 지켜야 해요? 지키지 않아야 돼요?
혼란스럽니? <laughs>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죠. 우리가 배운 십계명, 8회 동안 배운 그 십계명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을 해야 하는 거예요. 노력은 하지만 넘어질 거예요. 질 거예요. 근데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남은 인생을 죄와 끊임없이 싸워가야 합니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슬프죠? 근데 그렇게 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하는 거예요. 어떤 날에는 죄에 넘어져서 회개하기도 하고요. 어떤 날에는 죄와 싸워 이겨서 하나님께 감사함을 고백하기도 하고요. 자, 우리 수련회 갔던 친구들. 자, 시작 말씀. 우리 수련회 때 첫날 말씀 때 그 친구 생각나요? 야동을 외쳤던 그 친구 <laughs> 생각나요? 네, 웃는 거 보니 생각나는 것 같아요. <laughs> 사람들에게는 부끄럽겠지만, 이 죄를 내가 고백하기에 너무 부끄럽겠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는 솔직하게 나의 죄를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용서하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만 딱 기도하고 마칩시다.